현실에서 가능한 일이죠? 아, 네.
가능하고요. 실제로 합격한 친구들의 어, 서류를 많이 보잖아요, 저희가. 어, 이런 친구들이 결국에는 합격을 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 매우 중요한 시기잖아요. 이제 일 년 동안 중학교 생활을 했고 중이 그리고 중삼으로 가는 그 길목에서 중이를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뭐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중학교 이 학년들이 바짝 긴장하고 있을 겁니다. 어머님들이 보시기에 중학교 이 학년 표정을 보면 아무 생각 없이 보이지만 아이들 입장에서 상당히 긴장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이번 첫 시험이 본인의 어떤 공식적인 문서라고 하죠. 그게 뭘까요? 학교생활 기록부.
학교생활 기록.
학교생활 기록부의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의 성적이 숫자로 빡 기록된다는 거죠. 학원에서 매주 보는 아니면 학원에서 한 달에 한 번씩 보는 평가 점수, 이거 아이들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태어나서 공식적인 어떤 문서에 기준이 될 수 있는 그 점수가 딱 기록된다는 거예요. 저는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게 이번 중학교 이 학년 이 첫 시험에 모든 걸 걸으라고 얘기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번 첫 시험에서 몰입할 것이냐 아니면 포기할 것이냐, 그 기로에서거든요. 제가 만난 학생 대부분이 그래요. 중학교 이 학년 첫 시험에서 성적이 기대할 만한 성적이 안 나온 학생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이 공부를 포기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상당히 극단적이네요. <laughs> 모든 걸 걸고 첫 번째 시험 잘못 보면 끝나는 건가요?
모든 걸.
중이가 인생, 인생을 결정하는 그 시기인가요?
어, 저는 감히 그렇게 얘기합니다. 중이 때 놓치면 그냥 인생 끝이야, 이건 아니고요. 중학교 이 학년 모든 걸 거들라는 말이 뭐냐면은 그 성적이라는 게 자신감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도 알아요, 본능적으로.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학원에서 내가 아무리 높은 레벨에 있다고 하더라도 학원에서는 자신감이 있겠죠. 하지만 학교에서 과연 그 실력이 연결된다고 하면 자신감 장난 아닙니다. 야, 수학 백 점 나와. 다른 과목은 오십 점 나와도 괜찮아. 왜? 수학이라는 과목이 가장 어렵기 때문에 수학이 백 점 나오면은 네가 언젠가는 국어랑 영어 또 백 점 맞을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야. 왜 어려운 과목에서 내가 이뤄봤던 어떤 성취, 이 자신감이거든요. 하기, 음.
이왕이면 국어, 영어도 백 점 나오면 좋죠.
이런 거예요. 국어, 영어 백 점 나오고 수학이 오십 점 나왔어.
아, 아무 의미는 없는 건 아니죠.
아무, 아.
네.
<laughs> 근데 수학이 중요하다. 그걸 강조드립니다.
어떻게 보내야 우리 아이가 뭐 목표를 이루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원하는 고등학교 입시를 성공할 수 있을까요?
뭐 교과적인 부분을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뭐 비교과 관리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린다라고 한다면은 네.
비교과 관리라는 게 사실은 좀 좋은 고등학교 가고자 하는 학생들?
그렇죠.
음.
예, 특목고나 자사고를 생각하는 그런 이제 친구들. 근데 사실 일반고를 간다라고 해서 이 비교과로부터 완벽하게 자유롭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 음.
어차피 모든 아이들의 최종 목적지는 이제 원하는 대학이기 때문에.
어, 잘 짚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중이 이하들 같은 경우에는 고교학점제가 시행되는 고등학교 절대평가로 바뀌게 되고, 그럼 학종에 대한 중요성이 상당히 올라갈 거거든요. 그럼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걸 미리 내가 중학교 때 한번 연습한다는 개념으로 본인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맞아요. 왜냐면은 중학교 때 이 어떤 것이 중요한지를 알고 챙겨본 아이들이 고등학교에 올라가서도 동일하게 준비하고 챙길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우선순위죠.
성적이 중요하다. 성적 잘 나와야 된다. 육십 점, 오십 점 받는 애가 비교과 챙긴다고 하면 아무 소용없다.
기본이죠. 맞아요. 일 학년 때는 좀 다양한 경험들을 좀 통해서 본인의 진로를 좀 현실적으로 고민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학년 때는 이제 일 학년 때 했던 관심 있었던 분야를 심화시키는 시기예요. 삼 학년 때는 좀 더 발전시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런 거예요. 꽃이나 식물을 되게 좋아해. 그러면은 일 학년 때는 내 주변에 있는 식물들을 이제 관찰하고 분류해서 뭐 식물 도감 같은 거를 써보는 거예요. 이 학년 때는 조금 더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빛에 따른 어, 식물의 어떤 성장에 대한 탐구, 이런 식으로. 이대로 만약에 쭉 간다라고 하면 삼 학년 때 가서는 뭐 음지식물 탐구를 통해서 식물의 어떤 보상점 연구, 이렇게 점점 자신의 관심 분야의 범위를 좁혀 나가면서 깊이 있게 파고드는 그런 활동들을 해 나가는 거예요. 이거 이제 꾸준하게 해 나가는 게 이제 관리인 거죠.
그런 친구들이 보면은 그런 친구들이 보면은 이제 과고나 영재고 할 때 자기소개서 아주 풍성해지겠네요.
어, 그럼요.
네.
네.
아.
현실에서 가능한 일이죠?
어, 가능하고요.
아, 네.
실제로 합격한 친구들의 어, 서류를 많이 보잖아요, 저희가. 어, 이런 친구들이 결국에는 합격을 합니다.
얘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비현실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근데 아이들은 좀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시만 딱 들어준다고 한다면은 아이들이 본인을 적용시켜서 아주 우리가 기대치 이상의 뭔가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어, 실제로 정말 뭐 영재교육원 다니는 그런 친구들의 탐구 활동, 탐구 보고서를 보면은요, 깜짝 놀라요.
맞아요.
정말 이 학년, 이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애들이 이런 걸 썼다고?
그렇죠.
네, 굉장합니다.
아, 우리 아이가 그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인데 어떻게 보면은 아까 이제 원장님 말씀을 빗대자면은 중이 때 모든 게 결정된다.
아, 네. 어, 제가 말했지만 너무 위험한.
이렇게 극, 극, 극단적으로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래도 중삼이라고 하면은 조금이나마 뭔가 일말의 기대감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중요한 건 학생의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이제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진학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이 가장 생각을 많이 하고 가장 긴장하는 시기가 바로 일 학기 중간고사 보기 전 이 시기입니다. 이 시기 아이들이 고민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공부 잘하는 학생과 못하는 학생 차이가 뭐냐 하면은 공부 잘하는 학생은 고민을 정말 많이 하면서 그걸 가지고 자기의 행동에 학습에 어떤 적용을 시킵니다. 근데 공부 못하는 학생 고민 정말 많이 하는데 자죠. 그 현실적인 고민을 잊으려고 잡니다. 그게 차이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중삼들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인 목표를 제공해 주는 게, 제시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근데 사실 중삼 되면 이제 거의 남과 다름없거든요. 뭐 컨트롤이 안 됩니다. 물론 어, 대화를 잘 통하는 가정도 물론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아이들은 중삼들은 자기 인생 자기가 살아가거든요. 옆에서 부모님들이 대신해서 말할 수 있는 멘토라는 사람을 옆에 두는 것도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학부모님들이 저희에게 와서 제일 많이 이제 호소하시는 부분이 어, 저희 말은 안 들어요. 근데 선생님 말씀은 애가 잘 듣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합격한 학생들의 합격 수기를 한번 이렇게 쭉 읽어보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 친구들이 정말 돈 많이 받았다라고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네, 컨설턴트 선생님이 어, 올바른 방향으로 그리고 시기에 맞게 어떤 것들을 챙겨야 되는지를 잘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끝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맞아요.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을 둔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걱정이 좀 많으실 것 같긴 네. 하지만 저희가 이런 영상을 계속해서 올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어, 거기에 맞춰가지고 우리 아이를 조금 잘 이끈다라고 하면 분명히 원하시는 그대로 아이가 좀 잘 나갈 것 같습니다.
저희 입잘러 아닙니까, 그죠? 네. 입잘러가 무슨 약자죠?
입시를 잘 아는 사람들?
저희들 엠베스트 학원이 대치동에 있으니까 대치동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제가 현장의 어떤 얘기들, 이런 얘기들 좀 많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넘쳐나는데 정말 귀한 정보를 얻기는 힘들거든요. 계속해서 전달해 주시길 바라고요. 우리 책임연구원님께서는 어떠셨어요?
구석구석 여러분들 궁금한 것들 또 앞으로 이제 뭐 입시든 학습이든 꼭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가지고 이렇게 자유롭게 또 솔직하게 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 보시고 좋으셨다면 엠베스트 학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와, 맞았다. <laughs>